중고요정과 알아보는 안전한 중고거래 방법.
와, 대박. 진짜 싸다. 니트가 만 원? 당장 사야겠어.
중고나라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아직 니트 파시나요?
네, 팝니다.
학생이라 그러는데 배송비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
쿨거래 하시면 이천 원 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돈 보내드리고 카톡 드릴게요. 돈 보내드렸어요. 저희 집 주소는 강북구 우이동이에요. 내일 보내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기요? 저기요? 답 좀 주세요. 저기요? 돈 돌려주던지요. 이 사기꾼아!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어떻게 신고하는지도 모르는데. 어쩌겠어. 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냥 기부했다고 생각하지 뭐. 와! 카메라가 중고로 이 가격에? 어머, 이건 사야 돼, 사야 돼. 야호, 택배 왔다. 하, 카메라 샀는데 벽돌옴. 유유.
헐, 님 불쌍.
그럴 땐 중고요정을 불러봐요.
어머나, 중고거래 피해를 당하셨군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카메라 대신 벽돌을 받으셨다고요? 이는 사기죄에 해당이 돼요. 처음부터 물건을 판매할 생각이 없었거나 물건을 판매할 능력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로부터 물건 대금을 입금받았다면 형법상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어요. 중고거래 피해를 입었을 때는 가까운 경찰서 민원실에 방문하여 사건 경위를 설명한 후 사건을 접수해야 해요. 피해 조사를 통해 판매자의 범죄 혐의가 인정되면 처벌이 내려진답니다. 경찰서를 가지 않고 사이버 수사대로 신고를 할 수도 있어요. 다만 인터넷을 통해 사건을 접수하게 되면 곧바로 사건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며 처리 기간은 십사 일 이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상대방의 통장에서 돈이 출금되지 못하게 지급 정지를 신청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경찰청이나 금융감독원, 거래금융회사 콜센터를 통해 지급 정지를 신청할 수 있답니다.
아, 중고거래 너무 어려워. 다시는 중고거래 못할 것 같아.
괜찮아. 내가 중고거래 피해 예방법을 알려줄 테니 의기소침해하지 마.
정말요? 고마워요, 중고요정. 제가 어떻게 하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중고거래 피해 예방 방법, 중고요정이 알려주마 뾰로롱. 첫 번째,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는 판매자 전화번호를 알고 있어야 해요. 모바일 메신저보다는 문자를, 문자보다는 통화를 해 판매자의 말투를 관찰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기 피해 사례를 통해 전화번호와 계좌번호를 조회해보세요. 경찰청 사이버 안전국이나 사기 피해 정보 공유 사이트 더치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예금주와 판매자의 이름이 동일한지 확인하세요. 이름이 서로 다르다면 대포통장일 수 있어서 피해를 당했을 경우 구제받기가 어려워요. 네 번째, 거래 물건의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사진으로 확인해야 할 경우에는 동일 제품을 검색해보고 사진이랑 똑같은지 여부를 확인해야 해요. 가끔 다른 사람이 올린 사진을 자기 물건인 것처럼 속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진을 추가로 요청해 실제 제품 상태를 확인해야 한답니다. 다섯 번째, 판매 금액이 너무 싸다면 더더욱 신중하게 구매하세요. 사기꾼들은 조금이라도 싸고 좋은 조건으로 물건을 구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아주 잘 이용하기 때문에 섣불리 구매하려 하기보다는 비슷한 다른 제품들의 조건을 확인해보는 것이 좋아요. 여섯 번째, 개인 간 거래를 할 경우에는 되도록 직거래를 하고 아는 사람과 동행하세요. 물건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고 잘 모를 때에는 주변에 잘 아는 사람과 동행하는 것이 안전해요. 일곱 번째, 안전거래 사이트를 이용하세요. 안전거래 사이트를 통해 거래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고 금전적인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고마워요, 중고요정. 덕분에 안전거래 성공했어요.
안전거래 성공 축하드려요.
드디어 안전 중고거래 성공!